2025년 5월 16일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찬송가 20장 찬송 드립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나훔 2장입니다. 나훔 2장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쇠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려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숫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함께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나훔 2장입니다. 나훔은 1장에서 계속 이어서 앗수르 그리고 니느웨, 앗수르의 대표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니느웨의 멸망을 이렇게 시적인 표현을 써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모여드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나훔에는 니느웨와 물을 연관을 시키는데요. 일단 니느웨가 멸망할 때 물이 이렇게 홍수가 쏟아지는 것으로, 그래서 결국 니느웨는 홍수로 인해서, 범람으로 인해서 멸망했고, 이것은 바벨론 군사들이 물처럼 쏟아지는 것을 또 의미하는 그런 표현도 될 수 있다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또 여기 8절에 보면 예로부터 물이 모인 곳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니느웨가 물과 물 사이에 있었기도 하지만은 니느웨 자체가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요지가 됐던 것이에요. 그래서 거기에는 정말 풍요로움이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옆에서 보면 야, 저긴 진짜 복받은 데구나. 저기는 정말 풍요롭고 넉넉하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그런 곳이구나. 환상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8절 뒷부분에 보니까 이제는 모두 도망해버렸습니다.
서라고 서라고 붙잡아도 다 돌아보는 사람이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면 사람들이 그 사람에게 모이고요. 하나님께서 그걸 막으시면 사람들이 그 사람으로부터 등을 돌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기는 차이를 잘 몰라요. 아, 나는 뭐 원래 이런 사람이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다 문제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에서 그 사람에게 역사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의 장점, 그 사람의 이점들을 살려서 사람들이 모이게도 하셨지만 그러나 어느 순간에 이제 이게 더 이상은 안 되겠다 하면은 모두가 그에게 등을 돌리는 그런 마음을 이렇게 현상을 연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뭐 우울하다고 표현할 수 있고, 야, 이거 힘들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럴 때 언제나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무엇을 원하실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게 들어올 때도 내게 무엇을 원하실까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고, 사람들이 내게서 등을 돌릴 때도 내게 무엇을 원하실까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니느웨라는 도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환상의 도시로 보고 다 좋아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원하실까? 이것을 생각했어야 됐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모두가 붙잡아도 떠나는 반대 상황이 됐으면, 아, 이제 내가 하나님 뜻 가운데 무엇을 행해야 되는가 생각을 했어야 하는데 니느웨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강대함을 계속 더 하려고 했고, 니느웨의 실질적인 마지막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자들, 여기 이제 사자들이 또 나오니까 사자들의 부조를 새겨놔가지고 그게 지금 영국 박물관에 있다고 하는데 그런 걸 새겨가면서 오히려 막 사람들을 엄청나게 괴롭히는 거예요. 그리고 포악한 정치라는 것이 그 왕이 이제 막 그 부조를 새기고 하는 것에서 자기가 포악한 일을 한 것을 그렇게 부조로 남겨서 자랑을 한 거예요. 막 사람들 머리를 싸놓는다든지 피부를 벗긴다든지 이런 것을 그림으로 남긴 것이죠. 그런데도 그 사람 나중에 하는 일이, 나는 백성들한테 충성했고 신 앞에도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이렇게 내 마음이 힘들고 막 뭐 이런 글을 쓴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은 그 왜가 내 정당성을 입증하기 위한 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는 왜가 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이런 일이 왜 일어났을까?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내게 원하시는 일은 무엇인가?
이럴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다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한 날, 어떨 때는 좀 두려운 날일 수도 있어요. 어떤 분은 또 오늘도 활기차고 기쁜 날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살펴서 하나님, 제가 이 가운데 하나님 뜻을 찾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